알아. <laughs> 호텔식 아침 식사는 간편하고 가볍고 좋아.
안 가벼운데?
가벼워. 칼로리는 넘친다 그렇게.
아우, 허리야 너무.
나는 그거에 베이컨이 문제가 되던데 너는 괜찮으니 다행이다. 좋아 좋아. 잘 먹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먹고 우리 준비해서 먹고 34불씩 준다는 건 조금 너무 비싸. 호텔식이라 <laughs> 이름 붙어가지고 <laughs> 그 먹어야지. 아까워서 먹는 거야. <laughs> 자, 기운 내자. 오늘 하루 에너지야. 와, 이게 이 빌딩이 굉장히 높은 줄 알았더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5층짜리 건물이 그랬구나. 저 밑에까지 이렇게.
여기 고층이니까.
아유, 다리가 후들거린다니까 이거 의자를 딱 막아놨잖아, 이렇게. 예, 딱 뚫렸네. 와, mountain view. 그치? 저쪽에는 타워가 다 보이네. 야, 같이 가. 너 같이 가까이 가지 마.
왜요?
아, 할머니가 다리가 오근거려. <laughs> 너가 가까이 가지 마. 아, 저기 텔스트라 타워도 보이고. 좋다. 아, 하룻밤 잘 묵고 이제 자, 밥 먹고 왔으니까 움직이자. 좋아, 좋아. <laughs> 잘 쉬고 가는 방 편안하게. 침대가 너무 푹신해가지고 엄마한테는 별로. 요게 붙잡고 일어나는 건 줄 알았더니 이렇게 불이 들어오는 거라 너무 밝았음. 좋아, 좋아, 좋아. 되게 시골은 아니면서 뭐 <laughs> 시골이.
시골이라.
얘가 그래서 수도야. 캔버라 캐피탈 도시 수도인데 시골 풍경이야.
점 찍어놓고 그 밖은 다 시골인데.
이렇게. 오시, 오시, 오시.
응, 기억나 어제? 핑크 색깔 뭐? 응, 안 멀어.
그래서 글쎄 왼쪽으로 들어가는데 왜 오른쪽 붙었어?
한참 가야 돼, 한참.
뒤에 부어가 하하하. 완전 핑크 빌딩이 희한하네. Solar light 대상으로. 참 독특하게도 빌딩을 그렇게 해서 네? 아이고, 지금 정말 시골 분위기야.
시골 분위기가 아니라 시골이야.
시골이야, 시골.
응.
<laughs>
딱 그 국회의사당 점 찍어놓은 그 외에는 다 시골이야.
그 뒤에 오면, 시티도 시골 분위기인데 전차까지 있어서 좀 그나마도 좀 봐준다 싶은데, 시골이야, 시골. 그러니까 멜번이 수도였다가 시드니 달라고 하니까는 에이 중간에 점 찍자고 만드는 그런 시골 완전히 빈 땅에다가 이거 만든 거 아니야? 계획도시?
맞아.
아, 참. 자자자. 어제 여기 가다가 버닝스 들른 거 아니야?
맞아.
<laughs> 저기 있다. 알아. 이맘쯤에서 아라가 화장실 해가지고 버닝스로 쑥 들어갔지. 어제. 진짜 그 안에만 조그맣게 있었으면 깜짝 놀랐을 거야. L자 뒤에 줄 섰어?
응.
<laughs> 응.
천천히 갑시다. 난 오늘 급한 거
여기는 정말 액티비티한 그런 놀이할 수 있는 거, 휴가를 즐길 수 있는 데구나. 어? 카라반도 빌릴 수 있고 좋겠다. 젊으면 할 수 있지. 저거는 남자가 콱 끌어안고 해야지 여자들이 하기에는 시작하기에는 너무 나약해. <laughs> 그런 면에서는 어? 자연과 싸워야 된다는 게 그렇게 쉬운 건 아니야. 힘이 들어가야 되는데.
하면 하지 왜 못하겠어?
하면 하지. 아, 못해. 보조가 있어야 돼. 그래 보트 이게 낚시보트 하나도 남자 3명이 있어야지 탄다 그랬어. 그래서 난 아들하고 사위 둘하고 하면은 되겠다 했는데 다들 그거하고 <laughs> 낚시 관심이 없어.
낚시 안 좋아해. <laughs> 바다 가면 멀미해.
그러니까 본인도 바다 가면 멀미해가지고서는 일어나질 못하는데 뭘 하겠어. 여기 DFO가 뭐지? Duty free <laughs> 아울렛이 왔어.
듀티 프리 아울렛.
자, 가보자. 또 뭐가 있는지. 어제는 밤에 왔으니까 바쁘게 돌았는데 뭐가 있는지 한번 보자. <laughs> 와, 다행인 건 여기가 빌딩 하나에 다 있다는 거. 미국이나 일본에만 해도 쫙 단층으로 막 늘어져 있잖아.
여기도 그러잖아. 저쪽 어디야 골드코스트 가면.
거기는 그렇지. 근데 여기는 시드니나 캔버라, 멜번도 그렇고 빌딩에 있다는 게 편하지. 들어가 보자. 요 부분이 캔버라 탈하는 것 같아. 여기가 호수에. 아유, 날씨 좋다.
물이 또 늘었어.
비가 왔으니까.
아니 어제는 그렇게 드라이하더니 하루 상간에 물이 늘었어.
여수 여기저기서 모여준 거지. 물이 모여들어가지고서는 아무래도 오후에 또 비 소식이 있어서 그냥 달려서 올라갑니다. <laughs> 우리 아라가 여러 군데 응원을 으쌰으쌰 응원에 기운 받아가지고 3등을 했어요. <laughs> 잘했어, 잘했어. 그래서 행복한 귀성길이나 귀갓길이니? 자, 달려갑니다. 아, 날씨 좋다. 좋을 때 빨리빨리 가야지. 기운 있을 때. 기운 빠져 피곤하고 비 오고 하면은 힘들어서 안 돼. 그래서 다시 텔스트라 타워 그쪽엔 비가 아까 구름 몰려드는 거 봐. 빗방울 떨어지잖아. 얼른 얼른 피해서 가야지. 아, 호수가 너무 좋다. 물이 늘었어, 늘었어. 전번보다. 늘었어. 겨울보다는 그래도 자꾸 이렇게 뭐가 파릇파릇하게 이게 일어나는 것 같지 않니? 봄이 올 것 같아. 아, 날씨 좋다. 좋아, 좋아. 근데 밖에 바람은 추운데. <laughs> 밖에 바람은 추워.
아니 오늘 따뜻해. 13도에 밖에.
13도? 13도가 따뜻하다 그러면 어떻게 하니?
0도 1도 있는 데에서 13도면 따뜻한 거지.
아, 그래. 이번 주에 너 수목금토 또 출장 내려와야 된다고.
또 내려와야 돼. 어, 집에.
근데 그때가 0도, 0도 막 이러더라. 12도, 13도.
해야죠.
빨리 끝내야지. 끝날 때까지는 해야 되는데.
9월 말에 끝난대.
에이?
늘어났어.
늘어났네?
9월 말에 끝나면 10월, 11월까지는 와야 돼.
그러니까 늘어났네. 아이고, 좋다. 하늘이 너무 맑아 좋다. 달리는 기분도 좋고 좋아 좋아. 안전운전하자. <laughs> 이렇게 비 올 줄 알았어. 오후에 비 온다고 했다니까. 막 빗속으로 막 들어가 그냥. 이거를 탈출.
해야지. 안전하게.
오늘 고양이랜다.
아유.
여우 씻거나 봐. 해는 떴는데 비가 오네.
여우 호랑이 시집 가든지 장가 가든지 여우 시집 가든지 안전운전하려니까는 탈해야지. 점점 점점 더 들어가지 빗속으로. 와이.
어제만 하겠어.
모르지. 위에 시드니가 비가 오니까. 시드니가 비가 계속 오니까 갈수록 비가 오겠지 이게. 끝도 없는 길을 이제 2시간을 3시간, 2시간 반을 3시간을 가야지. 2시간을. 와, 와, 와. 2시간 더 가야 되겠네. 끝나라 비야. 완전히 길이 다르다니까. 아이고, 비가 그쳤다가 또 오다가. 아이고, 완전히 벌판에 소들이 막 나온 거 보면은 봄이라니까. 이제 벌써 한 추위를 다 가고 따뜻한 해맞이하고 있어. 와, 새들이 얼마나 편하게 누워있는지. 다, 아이고, 비가 그쳐서 다행이다. 응.
아, 시원.
응? 아쉬워?
<coughs> 아, 시원하다.
시원해, 목이? 응. 응. 피곤할 때 목캔디 먹어가면서, 이게 자일리톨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시원하잖아. 이게 유칼립투스지?
그냥 민트 아니야? 몰라? 유칼립투스라나?
유칼립투스야. 얘 왜 이렇게? <laughs> 자, 드디어 나가냐? <laughs> 이제 휴 하이웨이 이제는 합쳐지는 데지 이제.
여기만 있어, 여기만 신기해.
아유, 저 멜번에서 올라오는 휴 하이웨이 너무 부드럽게 쫙 합쳐지니까 길을 한번 다시 보게 된다니까. 어디서 밑에서 나오는구나. 밑에서 나와가지고 이렇게 쫙 이 풍경이 시원해 속이. 또 비가 또 와요. 또 오다 말다 오다 말다. 이제는 파릇파릇하게 새순이 올라오겠지. 나무도.
뭐 하는 게야? 그거 추월하려고 그렇게 달렸어?
한 칸 추월하려고. 심지어
아, 아이고. 그거 하나 추월하려고 그렇게 무리했어. 자, 가자. 아, 조심해서 가자. 진짜 2시간을 달려야 되네. 피곤하면 가다 쉬다 가자. 응. 드디어 다 왔어요. 시드니 비 오는데, 아이고, 아이, 쫙 나갈 때도 그렇고 들어올 때도 그렇고 이 길이 아, 좋아. 이렇게 저기 나가는 건 이렇게 높고 여기 올라가는 건 이렇게 낮아가지고 뭐 후들후들한다니까. 아이고, 여기는 이렇게 계곡이 아주 여기서부터 가려면 100m 내려갈 것 같아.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산 등선으로 다 길이 나 있고.
여기 경찰이 숨어있는 곳이야. 그 사이에, 아니 지금은 없는데 여기 항상 보면 숨어있어.
지금 숨었어? 숨었어? 왜냐면은 쫙 속도 내고서는 올라오니까 완전히 뭐 오버, 아이고, 스피드 하지 다들. 와, 이게 유칼립투스 나무가 완전히 꽉 차 있어서 짱글짱글. 저기 누가 밟아본 사람이 있겠니?
있겠지?
아직 안 밟아본 땅이 많다겠거든.
가운데겠지?
그렇게 저희가 그럼 산길이 있을 거란 얘기야? 아유. 자, 시드니 들어왔어요 이제. <laughs> 자, 좋아 좋아. 완전히 이제 봄길이네. 노란 아카시아 꽃 있는 봄길. 내려갈 때 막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안 보였는데 여기 또 비가 오네. 노랗게 아카시아 꽃이 펴요 이제. 양쪽으로 이렇게 흔들려.
바람 많이 불어.
와우 와우. 봄길이다 여기. 이 길로 우리 집까지 봄이 오나 보다. 와우, 아카시아 꽃들.
노랑노랑하네.
노랑노랑. 한국에는 개나리가 이렇게 막 노랗더라고. 공항에서부터 시티까지.
그래? 4월달에?
4월에 개나리에다가 그 아자리아 철쭉꽃이지. 어우, 이쁘다. 그 봄 진달래.
진달래꽃.
완전히 봄이 오네 이제. 춥다 춥다 해도 이제는 기다려야 되겠다. 아, 그러면 내 심비디움 겨울꽃은 가는 거 아니야. 이 봄꽃이 오는데.
신비디움이 겨울꽃이야?
겨울꽃이지.
그럼 걔네 다 죽어?
양란이 다 겨울꽃이야.
걔네 다 죽어?
그렇지, 시들지 이제. 해 뜨고 날 좋으면은 이제는 시들지. 벌써 2, 3개월은 막 폈는데.
양란하고 이 선인장꽃 이런 거는 겨울꽃이야. 찬바람에 아우 봄길이다 여기. 노릿노릿 노랑노랑. 한국의 개나리하고 똑같아 여기 꽃이.
노린 노린
노릿노릿.
전 부치는 것도 아니고.
<laughs> 노릿노릿. 아이고 이쁘다. 봄이 오늘. 아유 참. 세월 빨라. 우리 아라의 시간은 얼마나 빨리 가는지 금방 아가씨가 다 돼갔어. 좋다. 이렇게 봄이 오는데 어떻게 하냐. 아이고 이뻐라 이뻐라. 봄이 오는 길. 거기 집에서는 내 그냥 기다리기만 해야 되는데 쫓아내려와가지고 봄길을 완전히 즐기고 있네. 아 좋다. 우리 아라가 잘해줘가지고 더 기운나. Thank you. 아라 덕분에 여행다운 여행을 했네. 엄마 출장 가는 길은 여행이 아니지.
근데 일 가는 거지.
일 가는 거니까. 엄마 일하는 동안 우리가 놀아도 노는 게 노는 게 아니야. <laughs> 아이고 비가 오고 봄비. 이 비가 그치면 봄이 오겠지. 이제 더 따뜻하게. 아 좋다 좋다.
이게 겨울비인가 봄비인가?
겨울비지 아직은. 지금 8월 초인데. 9월부터 봄이니까 시즌상. 와우. 시즌이 갈수록 이게 저기 기온이 더 높아지니까 저 아래보다 더 꽃이 피네. 이쁘다 이쁘다. 와 봄이다. 봄 봄 봄 봄 봄 봄 봄.